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8월 장마 후에 현재 텃밭에 가꾸는 작물 관리와 가을 김장 채소 등을 심기 위한 준비 과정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장마가 끝나는가 했더니 8월에 늦장마가 다시 시작되어 엄청난 비를 지금도 뿌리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여러분의 텃밭도 크고 작은 피해를 입었을 것입니다. 오늘이 8월 14일입니다. 아직도 비가 더 내릴 것이라고 예보를 하고 있습니다. 비가 내릴 때와 비가 그친 후 텃밭 관리하기와 그리고 가을 김장 채소 심기 위한 준비 과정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현재 텃밭에 가꾸고 있는 작물 관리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가 내릴 때는 수시로 밭에 나가서 배수로가 막혀서 물이 고인 곳이 없는지 잘 살펴보고 요즘과 같이 비가 많이 내릴 때는 배수로가 막히면은 밭 전체가 이렇게 침수될 수가 있으므로 잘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비가 그치고 나면은 세균성 병이 많이 성행하기 때문에 병충해 방제를 바로 해야 합니다. 병충해 방제에 신경을 써야 할 작물은 고추, 참깨 등을 들 수 있습니다. 고추와 참깨는 이런 폭우가 내리고 난 다음 기온이 올라가면은 여러 가지 세균성 병이 많이 발생합니다. 고추 같은 경우 탄저병과 역병 등이 발생합니다. 고온 다습한 환경에 통풍이 잘 되지 않으면은 이들 병이 많이 발생하므로 통풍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탄저병과 역병은 아직 증세가 없더라도 약을 미리 뿌려서 예방을 해주면은 안전합니다. 참깨 같은 경우 이런 환경에 잎마름병과 역병, 시들음병, 흰가루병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세균성 병을 예방하기 위해 농약방을 방문하여 상담 후 적합한 농약과 뿌리는 방법, 또 살포 횟수 등을 숙지하고 미리 살포를 하면은 지금까지 애써 가꾼 고추나 참깨를 지킬 수가 있을 것입니다. 더 자세한 방법은 제가 올린 영상 중에 고추와 참깨 관한 영상은 참깨 7월 말 8월 초순 이것 세 가지 꼭 해주세요 라는 영상과, 그리고 고추는 고추 역병, 탄저병, 장마철의 예방과 치료 방법이란 영상을 참고하십시오. 그리고 고구마는 특별한 병은 별로 없는 편이지만 일조량 부족과 잦은 비로 넝쿨만 무성한 과번무 현상이 많이 나타납니다. 이런 때는 황산가리 처방 등으로 넝쿨 성장을 억제하고 뿌리를 키우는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고구마 역시 제 영상 중에 무성한 고구마 줄기 잘라야 하나 말아야 하나 영상을 참고를 하십시오.
두 번째는 김장 배추를 심기 위한 토양 준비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장 배추를 심기 위해 토양 준비 과정에 이번 비로 땅이 많이 패이고 흙이 많이 쓸려 내려갔는데 이런 경우 토양 작업을 새로 해야 하는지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기에 대한 답변은 밭의 상황에 따라 달리해야 합니다. 만약 가스 배출을 마치고 두둑을 만들어 비닐 멀칭을 한 상태라면 더 손댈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퇴비와 비료 등을 뿌리고 숙성 중에 이번 비로 땅이 많이 패이고 흙이 많이 쓸려 내려갔다면 정도에 따라 완전 새로 해야 하거나 유실 정도에 따라 보충을 해주면 됩니다. 땅이 많이 패이고 흙이 많이 휩쓸려 내려갔다면 새로 해야 합니다. 그러나 퇴비나 석회질 비료 등이 많이 유실되지 않았다면 처음 뿌렸던 양의 3분의 1 정도만 보충을 하고 다시 한번 경운을 해야 합니다. 경운을 다시 하는 것은 많은 비로 땅이 다 젖었기 때문입니다. 퇴비가 유실되어 보충을 했다면 가스 증발 기간을 절반으로 단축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직까지 가을 작물 심기 위한 텃밭 준비가 되지 않았다면 서둘러 준비를 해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 오이, 토마토, 호랑이콩 등을 심었던 곳을 어제 비가 그쳤을 때 정리를 했습니다. 노지에서 심은 토마토는 비를 맞게 되면 터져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이는 끝물에는 잘 맺히지도 않고 또 맺힌 오이도 꼬부라져서 좋은 오이 생산이 어렵기 때문에 빨리 정리하고 가을 작물 심을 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후속 작물로 김장배추 심을 계획을 세우셨다면 서둘러 마무리를 하고 1차 경운 후에 퇴비 등을 넣고 토양 준비를 해야 합니다. 비가 수시로 내리기 때문에 비가 그칠 때마다 이런 작업을 해야 합니다. 8월 말부터 9월 초순 이 기간에는 비가 자주 내리기 때문에 비가 그칠 때 이런 작업을 해서 두둑 만들기와 비닐 멀칭까지 해두면은 원하는 시기에 배추 등을 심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배추밭 토양 작업에 관한 영상은 김장배추 토양 만들기 이렇게 하면 이 영상을 참고를 하십시오. 오늘은 8월 장마 후 텃밭 관리와 김장배추 토양 관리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